도전 문제 1번. 빨간 주머니에는 500원짜리 동전 3개, 100원짜리 동전 5개가 들어있고 노란 주머니에는 500원짜리 동전 5개, 100원짜리 동전 3개가 들어있을 때 한 주머니를 임의로 택하여 동전 1개를 꺼낼 때 그 동전이 빨간 주머니에 들어있는 100원짜리 동전일 확률은 얼마겠는가? 얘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좀 표현을 해보시면은 우리가 임의로 하나의 주머니를 선택하는데 그 주머니가 빨간 주머니인 사건을 우리가 A라고 해봅시다. 빨간 주머니를 선택할 사건을 우리가 A다 이렇게 해보고, 그 다음에 B라는 사건은 우리 100원짜리 동전을 꺼낼 사건, 100원짜리 동전이 꺼내지는 사건을 우리가 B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확률이 뭐냐면, 문제를 다시 보시면 우리가 동전을 한 개 꺼낼 때 빨간 주머니에 들어있는 100원짜리 동전일 확률을 구해봐라. 그래서 우리 아까 A, B로 표현을 해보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빨간 주머니에 들어있는 100원짜리 동전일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결국은 PA 교집합 B 얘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. 그러면 우리 확률의 곱셈 정리에 의해서 PA 교집합 B, A하고 B의 곱사건의 확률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? PA 곱하기 P, B bar A 이렇게 표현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. 그럼 PA는 우리 빨간 주머니를 선택하는 확률이니까 주머니 두 개밖에 없으니까 PA의 값은 2분의 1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 있고, PB bar A는 빨간 주머니가 선택됐을 때 거기서 100원을 뽑을 확률 이게 되는 거니까 빨간 주머니에는 총 8개의 동전이 있고 그 중에 100원짜리 동전은 5개가 있으니까 우리 8분의 5 이게 이제 PB bar A에 해당하는 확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값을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얘 16분의 5가 되는구나 이렇게 구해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1번에 16분의 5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